안녕하세요, 홍조리들. 저 이번에 카메라 바꿨어요. 지금 새 카메라인데 오늘 이 새 카메라의 어떤 성능을 좀 테스트해볼 겸, 그리고 최근에 몇몇 분들이 언니 블러셔 못 썼어요, 립스틱 못 썼어요, 뭐 이런 거 질문들 많이 주셔가지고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 준비해봤습니다. 봄 웜 톤에 어울리는 핑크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베이스부터 해볼게요. 최근에 제가 이거 너무 좋아서 계속 쓰고 있는 제품이 이거예요. 아이돌 분들이 쓰는 그 파운데이션으로 유명하거든요. 왜냐면 컬러가 진짜 많이 밝아. 저 같은 경우는 원래 피부가 좀 많이 하얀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100호랑 110호. 약간 누렇지가 않고 핑크색이 많이 돌아. 요 정도 차이예요. 하얗고 약간은 핑크 베이지 같은 느낌인데 이거 더툴랩의 쿠션 있는 제품인데 이게 밀착력이 엄청 좋아가지고 이걸로 저는 어떤 식으로 바르냐면 펴듯이 발라줘요. 두드리는 게 아니야. 그냥 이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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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줘. 근데 지금 이렇게 되면은 벌써 세미 매트하게 이거 완전 픽싱이 되거든요. 커버력이 엄청 있진 않아. 근데 약간 얼굴을 한 단계 tone up 시켜주면서 되게 얇게 바로 탁 밀착이 돼버려가지고 아침에 이제 메이크업하고 오후 정도 돼도 거의 무너짐 없이 컬러가 너무 예쁘게 그냥 고정돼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아. 제가 이거 정샘물 진짜 오래 쓴 정샘물의 쿠션이고 제일 밝은 컬러, 이것도 페어인데 이게 100호고 110호고 이게 페어 컬러인데 보통 이렇게 밝은 이제 쿠션 컬러도 이렇게 약간 노랗게 나오잖아요. 기존에 집에 갖고 있던 약간 누런 그런 파데랑 이 100호를 섞어서 쓰시면 좋고, 그냥 요 정도씩만 콩콩콩 찍어가지고 퍼프로 이렇게 밀듯이 되게 얇게 그냥 깔아준다는 느낌으로. 그리고서 저는 이거 픽서를 바로 뿌려. 이런 식으로. 컨실러 펜슬도 저는 꾸셀 거 같이 그때 살 때 같이 샀는데 얘는 확실히 핑크기가 좀 있어. 좀 커버하고 싶은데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피부 표현을 끝냈습니다. 요즘에 제가 너무 잘 쓰는 블러셔가 있어요. 이거 누즈 제품인데 요거는 무스 케어 치크라고 해서 약간 세미 매트한 느낌인데 진짜 뽀용하면서 너무 예쁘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채도가 있는 핑크 코랄 같은 느낌인데 봄에 핑크핑크한 그런 느낌이 딱 느껴지는, 완전 핑크도 아니에요. 살짝 코랄 핑크 같은 느낌인데 너무 예쁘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엄청 덧발라도 시뻘겋게 이렇게 발색이 안 되고 컬러 자체가 되게 연한 컬러여가지고 많이 발라도 좀 과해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좀 저는 여러 번? 눈 밑에 광대 부분에는 좀 여러 번 발라줘요.
이거 글린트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근데 이거 쓰다가 이거를 제가 얼마 전에 또 선물 받아가지고 써봤는데 이게 컬러가 너무 예쁘게 표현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랑 좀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핑크의 그런 광이 보이죠? 얘는 좀 더 투명하면서 약간 물광 느낌, 속광 느낌이거든요. 스틱이라고 해서 이걸 냅다 얼굴에 이렇게 발라버리면 지금 베이스한 거 다 밀리고 난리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손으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톡톡 이렇게 햇볕 딱 받았을 때, 이렇게 조명 같은 거 받았을 때 빛나는 튀어나온 뼈 부분 있죠? 이런데? 쉐딩! 컬러그램 제품 쓸 건데 이것도 약간 이런 쿨 톤 컬러의 회색 컬러인데 저는 약간 콧볼이 조금 이렇게 통통한 편이잖아요. 여기를 살짝 이제 깎아줄 건데 이거를 너무 과하게 이렇게 하기보다는 정말 약간 이렇게 톡톡톡톡 이런 식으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여기 코가 좀 짧아 보여야지 어려 보인다 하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여기도 이렇게 죽여주더라고요. 여기 남는 걸로 여기 콧볼에도 톡톡톡. 네, 이 정도로 해주고, 그리고 또 이때 픽서를 한번 더 뿌려줘. 수시로 뿌려서 <laughs> 그때그때 픽싱을 계속 시켜주는 거예요. 이러면 여러분 한 나가서 막 이제 활동하고 그래서 한 오후 저녁 전에 이제 봐도 얼굴 멀쩡해 진짜. 이제 눈 화장을 해야 되겠지. 이것도 좀 유명템인가? 이 컬러가 인기가 많은가 봐. 약간 은은한 핑크 베이지 같은 이 컬러를 눈두덩이에 그냥 저는 이렇게 냅다 또 발라버려요. 그리고 포인트는 아까 전에 제가 글린트 하이라이터 이거를 여기 눈 밑에 이런 데 있죠. 약간 핑크빛이 도는 그런 하이라이터니까 살짝 울먹한 그런 느낌이 연출이 되거든요. 제가 애교살이 원래 좀 두툼한 편이어가지고 그거를 막 좀 인위적으로 그리면은 너무 진해지더라고, 메이크업이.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살짝 진한 컬러 있죠? 여기 눈 끝에 아이라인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살짝 이 정도만 끝에만 이렇게 빼주고 아이라인을 그려볼까? 이제? 딘토의 단테 원바이원 이거를 너무 잘 쓰고 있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딱 그런 수채화 같은 느낌으로 더 잘 그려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이거 지금 한 3개 정도 샀나? 이걸로 좀 정착해서 쓰고 있어요. 저는 아이라인을 끝에 꼬리만 살짝 그려주고 눈 앞머리만 살짝 채워주거든요. 여기 앞머리 여기도 살짝 이 정도만. 너무 자연스러워. 너무 잘 그려졌다. 나 어떡해? 왜 이렇게 잘 그렸어 갑자기? <laughs> 눈썹 그려야지. 눈썹은 요거 베네피트 프리사이슬리 이거 엄청 얇게 그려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저는 그리는데, 저는 이제 메이크업이 진하다, 연하다 요거를 딱 판별하는 부분이 눈썹이랑 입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눈썹이 진해지면 메이크업이 무조건 진해 보여요. 그래서 눈썹을 최대한 좀 자연스럽고 연하게 그리는 게 포인트예요. 약간 이렇게 솟은 눈썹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약간 이렇게 좀 중화시켜주기 위해서 일자로 이게 숱이 좀 이게 모양이 딱 잡혀있는 눈썹이긴 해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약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앞머리가 확실히 좀 이렇게 높이 좀 채워주면 좀 이렇게 순해 보이지 않나요? 저는 순한 사람인데 <laughs> 이 눈썹 때문에 너무 이렇게 강해 보이는 게 또 싫다. 눈썹 앞머리만 조금 채워주시고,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 하고 그냥 입술 바르고 나가는데 친구 뭐 결혼식을 간다 이럴 때는 평소보다 조금 약간 힘을 주고 싶잖아. 그런 날에는 속눈썹을 붙인단 말이죠. 오늘 속눈썹 한번 처음으로 같이 여러분들이랑 붙여보려고. 요즘에 요거 사서 막 하는 그런 MZ 친구들 보니까 한 12mm 막 이렇게도 쓰시는데 한 9mm 정도가 진짜 자연스러워요. 헉, 뭐야, 나 잘 붙였다. 어때요? 이쪽에도 붙여보자. 자연스러워야 돼. 여기 지금 4개, 4개 이렇게 붙였는데 지금 약간 숙련도 <laughs> 이슈가 있어가지고 좀 약간 삐뚤빼뚤하고 약간 이렇게 조금 중구난방이긴 해도 어쨌든 뭐 붙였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이제 마스카라 요거 제가 저번에도 소개했던 건데 이걸로 그냥 저는 완전 정착 냅다 정착해버려가지고 요거 쓴 이후로 다른 거 쓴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되게 얇게 잘 뭉치는 거 없이 발려가지고 어차피 속눈썹을 붙였으니까 이걸로 그냥 이렇게 쓱쓱 쓸어만 줄게요, 자연스럽게. 이제 마지막으로 입술을 발라줄 건데 입술을 되게 많이 물어보셨어요, 최근에. 라이너는 제가 이거 두 컬러 쓰고 있는데 하트 퍼센트 뭐 너무 유명한 거 요거 윗라인을 살짝 오버립으로 그리되 약간 이렇게 입꼬리 라인 해주시고 아래 잡아주시고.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라인까지 이렇게 다 그려버리면 약간 홍두깨 부인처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저는 오히려 컨실러로 한번 이 라인을 조금 죽여. 그래서 여기랑 여기 위에만 좀 통통하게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입술을 바를 건데 지금 많이들 물어보셨던 게 이 컬러랑 이 컬러인 것 같아요. 약간 이런 형광 핑크 느낌 나거든요. 딱 바르면 얼굴 톤이 그 전에 이거 입술 바르기 전에 비하면 확 발그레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색깔 바르면 너무 예뻐가지고 요즘에 이 색깔만 계속 바르고 있습니다. 밖에 다니면서는 막 뭐 먹고 잠깐 입술 지워주고 이럴 때는 요 틴트를 막 이렇게 조금 정성스럽게 바르기 힘드니까 그럴 때는 그냥 요거 롬앤의 멜팅밤 요거를 그냥 한번 쓱쓱 발라주거든요. 얘가 살짝 더 진하고 더 글로시한 느낌은 있는데 더 잘 지워지기 때문에 요걸로 그냥 이 컬러로 픽싱을 해놓고 이제 밖에 나가서 덧바를 때 요걸로 위에 슥슥슥 그냥 덧바르거든요. 그리고 이거 또 해줘야 돼요. 쉐딩하면서 이제 마무리할게요. 원래는 이제 이 쉐딩을 이렇게 이렇게 많이 해주시잖아요. 이렇게 이 정도. 근데 저는 이거를 진짜 연하게. 왜냐면 이게 진해지면은 화장이 진짜 막 경극 화장하는 사람처럼 갑자기 확 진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여기 그 스틱으로 살짝 해준데도 살짝 약간 덧바른다는 느낌으로 정도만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로 이제 턱 라인 이렇게 해주면서 이렇게 하면 끝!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이거 또 뿌려야 돼. <laughs> 자, 완성입니다. 저는 요즘에 이 컬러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하고 다니는데 핑크로 한번 톤을 샥 바꾸고 나니까 이것도 또 괜찮더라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나한테 맞는 컬러도 계속해서 찾아가는 과정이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새로운 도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 오늘의 Get Ready With Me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아, 맞다. 이 속눈썹 이슈가 <laughs> 속눈썹 숙련 이슈가 조금 있긴 했지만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는 뭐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뭐 조금씩 이제 늘어가겠죠. <laughs> 다음번에 더 나아진 모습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